여보세요?
여보세요? 사장님, 그러면 제가 지금 놓고 있는 보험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?
예. 네. 보험은 맨 마지막에 이 차가 이제 그 말소가 되거든요.
네, 네.
말소증 가지고 보험회사에다가 문자로 딱 날려주면 그 사람들이 쭈락 정리좀 간단합니다.
아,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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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단합니다.
아, 알겠어요. 네, 네.
예. 반갑습니다. 오늘도 역시 아반떼 차량을 수출하는 과정에서 차주분께서 보험을 어떻게 하나요? 라고 물으셔서 제가 대답을 해드렸습니다. 그 보험 해약은 가실 때마다 그 고객분들이 물으시는 대답 중에 제가 볼 때는 거의 넘버 1위입니다. 차량을 말소 후, 그 말소증으로 그 보험을 찾으면서 그 보험금을 환급받는데 아주 간단한 절차입니다. 그래서 그 안내 드렸더니 금방 알아들으시고 그렇게 진행하셨습니다. 오늘도 진행하면서 이 고객분들이 물으셔서 그래 대답을 해드렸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수출카였습니다.